고추, 꿀도 갖고 오셨고. 여기는 사과인데 오늘 저기 티비 시청하시는 것 같아서 또 혼날 것 같습니다. 만 원. 우리 어머니 거는 제가 처음 찍는 것 같고. 음. 이제 몇 시까지 하세요 오늘이요?
이제 가야죠.
가야죠?
짐 싸야죠.
어머니는 새벽 몇 시에 나오시는 거예요?
아침에?
네.
저녁
여섯 시요.
여섯 시에 나오죠.
여섯 시? 여기, 여기 물으면 또 이쪽으로 <laughs> 대답하시네요, 여기도?
오늘 내, 아니, 내가 데리고 사니까 알죠.
아, 아, 짝꿍이세요? 아, 미, 죄송해요. 제가 못 알아봤어요.
어.
나는 여기 옆집이 다른 분인 줄 알고.
한 집이에요?
한 집이에요?
아니, 내가 데리고 사니까 여섯 시 나온다고.
음. 어머니가 데리고 사는 게 아니야?
뭔 소리를 내가 데리고 살고 있는지.
아, 이제 나이 드시면 이제 어머니가 데리고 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네.
내가, 나 건너가서 그렇지. 내가 나이도 덜 먹었어.
네? <laughs> 아, 그러면 연상이세요?
아, 그러면요.
몇 살 연상이세요?
여섯 살 된다고.
우와.
고생해서 했다니까.
누님. 동생이네요?
아, 그래요, 요, 원하는.
어떻게, 저기 옛날에는 연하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아, 이 아저씨가 여섯 살 더 먹으시고.
더 먹으시요?
<laughs>
아이, 나를 놀렸구나. 아, 또 당했다, 우리 아저씨 때문에. 아이, 나 속았어, 또. 나 시장에 뭐 이렇게 막 자주 속아요. 아저씨들이 막 놀려갖고.
맨날, 맨날 잘 넘어가게 생겼어.
예, 멍청이에요, <laughs> 내가 봐도.
아까는, 아까는 뭐 여기도 쳐다도 안 보고 저기로만 그냥 곧장 가더만, 여기서.
아, 그러시요? 아, 여기 누구 찾느냐고 그러시요.
돌아가는 거 내가 봤지. 에, 누구 찾느라고?
죄송해요.
아이,
예, 그래서 왔잖아요, 제가 또.
아이, 그러니까 왔으니까.
우리 붕어빵은, 아이고, 죄송해요. 붕어빵은 얼마씩 하는 거예요?
어, 붕어빵 세 마리 이천 원이요?
세 마리 이천 원?
예.
칠백 원.
그러면 집이 여기서 같이 오세요?
아니요.
홍성이에요, 집이.
홍성?
예.
홍성도 내가 찍었는데.
음,
홍성 오일장.
나 못 봤는데.
나도 못 봤어요. 그 시장터 그냥 다 찾아다니고 다 찍었는데 내가.
그래서도 못 봤어.
예, 못 봤어요.
나 시장 한가운데 생겨.
그 저기 다리는 그 호떡집 옆에?
호떡집 없어요.
홍성 전기시장.
아, 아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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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한은행 뒤에.
예?
신한은행.
아, 거기는 못 봤네.
알았어. 그, 저, 황토토기라고 그, 알아요? 황토토기?
예, 들어봤어요.
거기 저, 황토토기가 상인의 회장이요.
아.
그, 그, 난, 나 그때 보니까 내가 사장님 못 봤어.
그러면 여기 오시고 홍성.
내일이죠.
예, 예. 그 다음에 또 어디 가세요?
내일이요. 여기 역전장.
아, 역전장? 아, 내가 저번에 역전장도 여름에 찍었는데 못 봤구나.
예산 역전장. 여름에
우리 있는 데까지는 안 오셔.
그러니까요, 참.
우리는 생산자 끝이거든요, 화장실 앞에.
맞아요, 맞아요, 거기.
거기까지는 이제.
나는 나 보자 못 본 것 같아.
예.
홍성은 내가 한가운데 사는데.
아, 죄송해요. 제가 다음에 와서 꼭 찍어 드릴게요.
돈 보여요, 엄니. 돈.
아니, 배주, 교회주야, 호기심 가서.
<laughs> 돈은 잘 봐요, 제가. 이렇게 딱 보.
아, 그러니까.
예. 돈은 자꾸 안에다 집어넣으시고, 예. 흘리면 안 돼요. 그거 어렵게 보신 거잖아. 여기는 그럼 무슨 가게예요?
야, 여기요?
이름이?
합작가게요, 합작가게.
합독?
합작하니까 합작가다 가게.
아, 합궁.
예.
합작가게.
아, 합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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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합작이라도 하잖아.
파트너. 동업자.
예.
동업자.
그러니까, 파트너니까 합작.
그러면 엄니가 본 거는 엄니가 쓰는 거고.
당연히 그 주면 그 주면 그거 나 주면 뭐 내게 내 거고 니게 내 거요는 난 아니야.
음, 음. 그럼 생활. <laughs>
<laughs>
우리, 우리 사장님 인심이, 아이고. 엄니 주시마요? 엄니만 그냥 꽁꽁 숨겨놓고 쓰셔요?
그러니까 니게 내 거고 내게 내 거는 난 안 넣는다니까. 내게 내 거고 니거 니거 한다니까.
아, 그러면 안 되죠. 같이 벌었는데.
그러니까 저 주면 니 거, 내가 주면 내 거고.
아, 이것도 엄니 줘야죠.
이거 이거 다 나오는 제일 니가 불었는데 니가 다 좀 오천에. 난 나는 뭐 빌어먹으라고?
아, 그래. 아, 나중에 그래야지 엄니가 좀 저기 잘해줄 거 아니에요, 밥도.
내가 데려다 연대 키워갖고 데리고 사는 거요.
엄니가 웃어요, 웃어. <laughs> 네. 아유, 우리, 저기, 우리 사장님이 농담도 잘하시고, 유머감도.
아니 진짜요. 조그만 거 데려다 내가 키워갖고 내가 잡아먹어갖고 애 낳고 그런 거야.
아, 제가,
물어, 물어봐요.
물어보면 아파요.
진실이냐고. 어머.
물어보면 아프다고.
아, 이제 제가 말을 오늘 못 당하고 계시오. 오늘 갈게요. 오늘 갈게요.
예, 예, 아따, 예, 해도, 해도, 해도 다 가고 부지런히 다니셔야겠네.
네. 우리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 국화빵 우리 엄니 얼굴 보시면, 예, 예, 주말, 여기 또 젊은 사람들이 제 유튜브 보시면, 우리 사장님 얼굴 보시고, 요새 성수기니까 붕어빵 세 마리에 이천 원.
예, 이, 이천 원.
이쪽은 국화빵은 얼마죠, 엄니?
여섯 개 이천 원.
여섯 개 이천 원. 열 개는 얼마예요?
열 개?
열 개는 아홉 개가 삼천 원.
손가락 해야요, 이거.
어, 네.
아홉 개가 삼천 원인데.
아, 그래요?
여기 이 아줌마 손가락 아홉 개밖에 없어도 못 해요.
<laughs> 아, 나 완전 하겠다. 우리 아저씨한테 말 못하게. 아, 저렇게 말을 갖다 너무 잘하시는 분은 내가 처음 봤어. 아이고, 자. 감사드리고요. 아, 너무 유쾌하시고, 재미있으시고, 삼십 년 하셨다고 그러니까.
예, 예, 예. 시간 있으면, 시간 있으면 항상 오시오.
네네. 또 이따 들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제가 많이 홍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예.
네. 아유, 너무 재밌으셔갖고. 아, 여기는 불타는 족발.
족발이요.
족발. 여기 불타는 족발, 저기 젊은 분, 그분인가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집에 잠깐 갔다고.
예?
집에 잠깐 갔다고.
아, 집에 가신 거예요?
집에, 집에.
아, 꼭 가는 날이 장난이다. 얼굴 못 뵙고 가네. 그래, 또 뵙겠습니다. 네, 족발집. 돼지꼬리 만원. 굴족발 만 삼천 원.
떡갈비. 음. 치즈 떡갈비가 네 장에 만 원. 돼지 고기 떡갈비. 네. 이거는 젊은 사람들 좋아하실 것 같아. 이제 다 끝나셨나요?
예, 거의 끝났어요.
예. 예. 주말은 좀 어떠세요?
주말에는 안 나와요.
아, 오일장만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아.
이건 얼마씩 팔아요?
만 원씩이요.
네, 만 이거 치즈 떡갈비.
이거는 이건 뭐야?
버거 오천 원. 얘는 떡갈비 들어가고 야채하고 여기 예산 사과하고. 이건 바로 드시면 돼요. 이거는 이 분 돌리는 거고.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아, 우리 사장님 그냥 먹지, 묻지도 않고 그냥 바로 사가네?
응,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반반.
어, 제가 오니까 손님 많이 오네? 와.
단골 분.
저 때문에 오신 건 아니죠?
<laughs> 맞다 그러죠 뭐.
원래 단골 분이세요?
아, 예?
단골 분이세요, 원래.
아, 그래서 그래? 아, 나는 나 때문에 오신 줄 알고 아주.
작년 오시는 단골 분.
아, 단골분. 음.
자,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떨이.
<laughs> 떨이 떨이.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그걸 줘요. 주세요, 그걸 주세요. 상품권은 내 돈이고, 현찰은 이 사람 돈이에요.
예. 뭐, 무슨 그런 법이 있어요?
아, 상품권은
상품권은 내가 쓰는 거고, 필요한 거 사고, 현찰은 이제 여기 대빵이 쓰는 거고.
네. 아, 아, 현찰이 더 좋아요?
현찰이 좋죠.
현찰도 나는 현찰 못 가져요.
이거는 유통기간이 없잖아요.
아, 그럼요. 예산 사는 건데, 이거는
예. 이게 유통기간이, 예, 예.
예산에서만 예산에서만 쓰는 거.
여기서만 쓰는 거예요.
예.
제가 필요한 걸 써요, 이걸.
음. 근데 이게 유통기간이 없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좋아요.
음, 모았다 쓸 수도 있고, 필요할 때.
예, 예.
네, 필요할 때만 써요.
맞아요.
<laughs> 이 사람 필요할 때.
예.
기름도 넣고, 뭐, 사 먹고 넣고.
그냥 공짜로 주지 말고 천 원씩 내라고 그러세요.
천 원씩?
네.
에이, 내가 천 원도 내가 다 in my pocket인데 뭐.
음. 아, 근데 여기 맛있나 보다.
맛있어요.
바로바로 지금 이 완판, 지금 몇 시인데 이렇게 완판 되시죠?
지금요?
지금 거의 다 졌잖아요. 여기다 우리 가만히 때 굽는 거예요.
음.
네, 가마솥에 굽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그래요. 맛있어요, 진짜로.
음.
예산 떡갈비 유명해요.
그거 두 개 다 더 해요.
나는 이거 안 먹어봤는데 한번 다음에 먹어봐야 되겠구나. 좀 일찍 와서.
예, 다음에 오셔서
예.
가서 삼십 원 하고 해요.
맛있어요.
제가 여기 예산 지금 네 번째 찍나?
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못 찍으신 분들이 많지?
아.
전에도 많이 찍어왔어요, 우리 거.
<laughs> 우리 거
제가,
딴 데서 와가지고 막 만들면
많이 찍어봤어. 주말장 저쪽에서 할 때.
예.
처음에, 처음에.
효과가 없어요.
내가 이월 달부터 왔는데.
아, 이월부터 오셨어요? 우리 이월 달에 찍어갔을걸?
예. 아, 그러니까 다 피해서, 피해서 갔다니까?
많이 찍어.
주말날 저쪽에서.
어, 그래요?
예. 아, 내가 여기 지금 찍어도 찍어도 또 나와요, 이상하게.
응. 아, 그래요?
내가 웬만하면 한번 다 훑고 가는데, 여기 불타는 족발도 찍었는데, 그냥 조금만 찍고 갔다고 혼나시오.
응. 거기도 있었었잖아. 저, 아, 아. <laughs>
저기 호떡 사람은 안 나오셨네?
네, 오늘 안 나오셨대.
그, 거봐요, 거기도 안 찍었다고 혼나시오, 거기도.
응.
선생님, 또 뵐게요. 건강하세요.
어.
빨강 오뎅 천 원. 어, 여기는 젊은 분이 하시는구나.
아요. 일로 와서 기름빵 먹어.
예.
어, 사서 먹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좀 찍어도 되죠?
네, 많이 찍어주세요.
아유, 그러면 감사하죠. Thank you. 이거, 요새 이거 뜨는 건데, 이거 뜨는 건데. 광장시장 가보셨어요?
광장시장이요? 아, 광장시장 안 가봤어요.
서울. 거기 외국분들이 진짜 몇 터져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걸 그렇게 많이 사가요.
아, 그래요? 네.
아, 진짜예요?
뭘 부드럽고 난 좋던데.
감사합니다.
기주떡도.
그러면 십 원 빵이잖아요. 어, 이거는 얼마씩 하시는 거예요?
어.
삼천 원이에요.
하나에 삼천 원?
그렇지.
아, 서로 가격 같구나. 네.
다른 데 뭐 경주나 그런 데는 오천 원이나 사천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네. 아, 그게 관광 가이드가 안내를 안 해줘요. 여기로. 그러니까 그 외국분들은 그 K 한류 해갖고 드라마 많이 보고 왔잖아요. 넷플릭스나 이런 거. 그거 보고서 이제 오다 보니까 그 광장시장 창경궁, 경, 어, 경덕궁인가? 그런데 거기서만 보고 가시는 거예요.
하나 드셔보세요.
음, 많이 먹었어요, 그거.
아까 형님 먹었어. 손님이 사줘갖고 먹었어. 아까 전에 손님이 사줘갖고.
여기는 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조금 사장님이 특이한 것 같은데.
예.
이건 사장님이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네. 아유, <clears throat> 다른 데서도 많이 팔아요.
빨간 오뎅. 어, 요거는 뭐가 이렇게 맛있어요, 사장님? 뭐가 꽃게 또 특징이 있어요?
저희 꽃게가 들어가요. 네, 저희 꽃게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비법장, 양념장, 비법.
음, 그거는 개발하신 거예요? 양념장.
그죠?
요거는 많이 못 봤어요, 제가. 받긴 봤는데 요걸 많이 봤어요. 혹시 블로그 하세요? 블로그는 안 하세요? 블로그를 한번 해보세요.
아니, 요즘 뭐 블로그 말고 인스타 그런 거 해야죠. 인스타를 많이 하거든요. 인스타가 더 유명해요.
음.
왜냐면은 인스타에서 한번 유명해. 제가 삼백오십만 조회수를 찍었거든요.
음. 어, 그래요?
예.
유명한 분이네?
그죠? 삼백오십만 조회수.
어, 어, 그러면 예산에 삼백오십만 떴다네?
그죠? 떴죠, 제가.
와.
릴스 보여주면 다 알걸요?
어, 보여줘 보세요, 또.
아유, 아유, 안 돼요.
아, 안 돼요? 내가 모자이크 처리해 줄게.
아, 부끄러워요.
아니, 삼백오십만이니까 진짜인가 아닌가 한번 좀 보려고.
진짜요? 조회, 조회, 조회수가 있나?
예. 요새 사람들은 안 믿어요. 보여줘야지 믿어요.
아,
<laughs> 아, 진짜 요새 사람들은 그래요. 제가 암만 맛있다고 그래도 안 믿어요. 손님들이 맛있다고 해요.
조회수가 지금.
이거 저기 가릴 것만 가리세요?
네.
삼백, 삼백사십사만 팔천? 뭐, 이게 사장님 거라는 얘기죠?
예.
좀 화면만 넓게 좀 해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화면에 넓힐 수 없어요. 이게 웃긴 거여가지고 이게 좀 개그 그런 거라서.
어.
이게 지금 그냥 치, 치시면 나와요.
네.
릴스.
어, 그래요? 이름이 뭐라고요? 인스타그램?
아니, 그러니까 이건이라고 치면 되는데.
이거 하나, 하나가 삼천 원이라는 얘기야?
예?
네, 하나가 삼천 원이요. 드릴까요?
안에 뭐 들어있길래?
안에 모짜렐라 치즈 들어가요.
아, 여기 유명한 집이래요. 인스타그램에 삼백오십만 나왔대요.
아니, 그때 십 원 빵이라 십 원인 줄 알았더니 삼천 원씩 하네.
어, 원래 이 정도 받아요, 다.
아, 그래요?
예, 서울도 그렇고.
막대기가 이천구백구십 원. 빵은 십 원인데 막대,
<laughs>
빵은 십 원인데 막,
네, 빵은 십
예.
아, 막대가?
원인데 막대기가 이거 이천구백구십 원.
네. 아, 모양새만 십 원이지? 가격은 삼천 원 받아요.
육십육 년생이지.
예.
안녕하세요.
그, 오백 원짜리도 있고, 십 원짜리도 있고 한데, 십 원짜리 한 이유가 있으세요?
색깔이요.
색깔. 음. 와, 또 여기 또 인물이 있구나. 거의 삼백오십만 원을 갖다 찍으셨으니. 삼백사십사만인가? 삼백사십팔만인가? 그렇지, 아까?
네.
오, 대단하시다. 자, 여기 또 젊은 청년분들이 하시니까 응원해 주시고, 오일장 항상 나오시죠?
오일장 항상 나오고요. 오일장 안 할 때도 저기 조양정육점 앞에서 하고 있어요.
아, 저쪽에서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야쿠르트 아줌마 옆에.
아, 네, 맞아요.
어, 잘 알죠, 거기. 어, 알겠습니다. 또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 와, 이렇게 왔는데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뻥튀기도, 뻥튀기 집이 두 집이네요?
네네, 두 집이에요.
어, 여기는 저기,
이거는 옛날식, 지금 한식.
옛날식, 예. 한국 분이신가요?
아니요, 베트남이에요.
베트남 분. 제 유튜브에 베트남 분 많이 출연하시는데.
네.
어, 여기는 신랑, 짝꿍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아, 신랑이요.
네. 한국에 오신 지 좀 인터뷰 해도 돼요?
예?
인터뷰 좀.
아유, 쑥스러워요.
아니, 궁금해서. <laughs> 저는 외국 분들이 많이 보셔갖고요. 그 베트남 분도 많이 보세요, 제 유튜브를.
네.
저기 통복시장에도 있고, 당진에도 그 베트남 분, 제가 인터뷰를 많이 했어요.
네. 음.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많이 알려줬어요, 그거. 아, 제가 하는 거 알려드리려고. 인터뷰.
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laughs> 아, 쑥스러워요.
아.
<laughs>
또 그 베트남에 궁금한 것도 많고.
네.
근데 제가 느낀 게, 그, 여기 한국에 오신 베트남 분들, 제가 많이 만나봤거든요?
네. 네.
진짜 생활력 대단하세요. 아니, 진짜 제가 농담이 아니라 생활력 강하세요.
네.
아, 그것만큼은 베트남 분들 인정해줘야 돼요. 진짜 생활력 좋으세요.
뻥이에요. 누르지 마세요.
어, 가슴.
뻥이요. <laughs> 여기 써나시 아들.
예?
여기다 써나시 현수막까지 얼마나 사람들 놀랬어요? 우리 사장님 뻥이요? 가게요?
어, 가게는 뻥이요.
음.
뻥이요 해줘 밑에 거.
예, 예.
네.
한국에 몇 년 정도 계신 거예요?
저요?
네.
지금 십사 년 살짝 넘었어요.
십사 년?
네.
십사 년? 어, 내가 십팔 년까지 보신 분 봤는데.
네. <laughs>
와, 대단하다. 한국말도 잘하시네요. 자, 수고하시고요. 예. 어, 가격 좀 한번 볼게요. 삼천 원, 찰보리 삼천 원, 늘보리 국내산 삼천 원, 메주콩, 서리태, 수수, 네, 적도도 삼천 원, 국내산 이렇게, 약콩도 국내산은 만 원, 참깨 중국.